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는 바로 음, 기도입니다. 어쩌면 신앙생활의 가장 핵심적인 행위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막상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지? 라고 물으면 좀 막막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창세기, 마태복음, 느헤미야, 사도행전 이렇게 네 가지 성경 본문을 통해서요. 기도가 우리 삶에서 어떤 구체적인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그 네 가지 기도의 청사진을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번 탐구의 목표가 단순히 기도의 정의를 배우는 게 아니고요. 기도가 어떻게 생각에서 행동으로 그리고 우리 삶의 실제적인 변화로 이어질 수 있는지 그 생생한 사례들을 통해 발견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흥미로운 여정 시작해 볼까요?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들은 기도를 아주 독특한 네 가지 각도에서 보여줍니다. 나를 해칠 수도 있는 사람을 위한 기도, 또 세상이 가장 약하다고 말하는 이들을 위한 기도, 그리고 외부가 아닌 나 자신을 향한 기도, 마지막으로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이 네 가지 모습을 통해 어쩌면 우리가 잊고 있던 기도의 진짜 힘과 의미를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부터 바로 들어가 보죠. 창세기 이십 장에 나오는 아브라함 이야기인데요. 솔직히 이 이야기는 시작부터 좀 당황스러워요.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여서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어떻게 보면 아주 비겁하고 큰 실수를 저지르는 장면이잖아요.
맞습니다. 보통 이런 상황이면 당연히 벌을 받거나 뭐 최소한 크게 책망을 받아야 할 것 같은데 이 이야기의 전개는 완전히 예상을 벗어나죠. 하나님께서 속아서 사라를 데려갔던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정말 충격적입니다. 그 사람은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너는 살 것이다.
바로 그 지점이에요. 제가 정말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던 부분이요. 아니, 방금 자기 아내를 위험에 빠뜨리는 그런 거짓말을 한 사람을 선지자라고 부르시면서요. 심지어 그 사람의 기도가 다른 사람을 살릴 힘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이건 상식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되는데요. 마치 잘못한 사람한테 상을 주는 것처럼 느껴지기까지 해요. 여기서 기도의 능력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아브라함의 인격이나 자격은 아닌 것 같은데요.
정말 중요한 질문을 하셨네요. 바로 그 역설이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핵심적인 통찰이거든요. 이 본문은 기도의 힘이 기도하는 사람의 어떤 도덕적 완벽함이나 자격에서 나오는 게 아니다. 이걸 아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은 분명히 실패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의 실패를 지적하시기보다 그가 맡은 역할, 즉 다른 사람을 위해 하나님과 세상 사이를 연결하는 중보자로서의 역할을 먼저 보시는 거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거짓말을 옹호하시는 게 절대 아닙니다. 다만 그의 역할이 그의 실수보다 더 크다는 것을 선언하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기도의 효력이라는 게 내가 얼마나 훌륭한가라는 자기 평가와는 별개일 수 있다는 거군요.
내가 넘어져 있고 아, 나 되게 부족한데 라고 느낄 때조차도요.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그 역할 자체에 하나님께서 힘을 실어주신다. 이런 의미로 들리네요. 와, 이건 완전히 관점을 바꾸는 이야기인데요.
맞습니다. 나는 기도할 자격이 없어 라는 생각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는 거죠. 오히려 내가 가장 부족하고 연약할 때 내 시선을 나 자신에게서 돌려서 고통받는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요. 그 기도가 가장 순수한 형태의 중보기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그 대상이 나를 위협했던 아비멜렉 같은 존재일 때조차도 말이죠. 진정한 기도의 힘은 내가 얼마나 흠없는 존재인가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기꺼이 다리가 되어주려는 그 마음에 있다는 것. 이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사례입니다.
와, 그렇다면 기도는 나 자신의 영적 상태를 증명하는 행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향한 사랑의 실천 그 자체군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한 사람의 기도가 자신을 넘어서 다른 사람, 심지어 권력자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걸 봤는데요. 어, 다음 자료는 이와는 정반대의 상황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또 흥미롭습니다.
네, 마태복음 십구 장으로 넘어가면 기도의 대상이 왕에서 사회에서 가장 힘없는 존재, 즉 어린아이들로 완전히 뒤바뀝니다. 사람들이 자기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들을 꾸짖으면서 막아서는 장면이죠.
이 장면도 다시 생각해보면 좀 이상한 점이 많아요. 제자들은 왜 아이들을 막아섰을까요? 지금 우리 시각으로 보면 이해가 안 가지만 그들에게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단순히 예수님이 피곤해실까 봐 배려한 걸까요? 아니면 그 이면에 음, 다른 생각이 있었을까요?
아마 복합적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행동의 뿌리에는 효율성과 중요도에 대한 어떤 세상적인 계산, 이게 깔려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당시 사회에서 아이들은 인격체라기보다는 소유물에 가까웠고 아무런 사회적 영향력이 없었거든요. 제자들 입장에서는 한정된 시간에 더 중요하고 영향력 있는 어른들을 만나게 하는 것, 이게 예수님의 사역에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했을 수 있습니다. 즉, 기도와 축복이라는 영적인 자원을 가치 있는 대상에게 먼저 배분해야 한다는 무의식적인 차별이 있었던 거죠.
아, 영적 자원의 효율적 배분이라는 말이 확 와닿네요. 어쩌면 우리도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을지 몰라요. 영향력 있는 사람, 뭐 중요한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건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사회적으로 주목받지 못하는 이들을 위한 기도는 뒷전으로 미룰 때가 있으니까요. 예수님의 반응이 바로 그 지점을 깨뜨리는 거고요.
정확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꾸짖으시면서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다 라고 선언하시죠. 그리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아이들을 직접 안고 그들 머리 위에 손을 얹어 기도해 주십니다. 이 안수라는 구체적인 신체 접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건 너는 소중하다, 너는 축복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언어 이상으로 전달하는 아주 강력한 행위거든요.
단순히 말로만 괜찮다고 하신 게 아니군요. 몸으로 그들의 가치를 인정하고 축복을 부어주셨다는 거네요.
를 전복시키는 혁명적인 선언이죠. 기도는 힘있고 중요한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니며 오히려 세상이 보잘것없다고 여기는 이들을 향할 때 가장 본질적인 의미를 갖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기도가 과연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 혹시 우리 안에 제자들과 같은 효율성의 잣대는 없는지 돌아보게 만드는 대목입니다.
알겠습니다. 기도가 나를 넘어 외부로 향하는 두 가지 모습을 봤습니다. 하나는 적대적일 수 있는 권력자를 향했고 다른 하나는 가장 연약한 이들을 향했죠. 그런데 세 번째 자료인 느헤미야 구 장은 시선을 완전히 안으로, 우리 자신에게로 돌리는 것 같아요. 그 방식이 아주 강렬하고 극적이에요.
네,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책을 읽다가 자신들의 죄를 깨닫는 장면인데 그들의 반응이 정말 놀랍습니다. 그들은 변명하거나 상황을 탓하지 않아요. 대신 곧바로 금식을 선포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는 극단적인 방식으로 자신들의 잘못을 마주하죠.
본문에 보면 낮의 사분의 일, 그러니까 세 시간 동안 율법책을 읽고 또 다른 낮의 사분의 일인 세 시간 동안 죄를 자복했다고 나와요. 와, 하루 업무 시간의 대부분을 오직 자신들을 돌아보는 데 쓴 겁니다. 요즘 시대의 금식이라고 하면 보통 건강이나 다이어트를 떠올리거나 무언가를 얻어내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여기서의 금식은 목적이 완전히 달라 보이네요.
맞습니다. 이것은 거래적 기도의 정반대 지점에 있어요. 내가 이만큼 고생할 테니 하나님 당신은 이걸 들어주셔야 합니다. 이런 식이 아닌 거죠. 느헤미야의 금식 기도는 오직 한 가지 목적을 가집니다. 바로 내 안의 욕망과 거짓된 위안들을 모두 비워내고 자신의 실체를 정직하게 대면하면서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것. 베옷을 입고 재를 뿌리는 행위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존재입니다. 라는 철저한 자기 고백의 표현이죠.
그렇군요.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욕망을 채워라, 너 자신을 사랑하고 긍정해라 이렇게 말하는데 이 기도는 정반대로 너의 욕망이 문제일 수 있다, 너의 깨어짐을 먼저 직시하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상황을 바꿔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나 자신을 바꿔달라는 기도인 셈이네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 기도의 본질은 외부 환경의 변화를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적인 변화를 갈망하는 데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삶의 가장 큰 문제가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을 대하는 나 자신일 때가 많으니까요.
느헤미야의 금식 기도는 그 사실을 깨달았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정직하고 용감한 기도의 한 형태를 보여줍니다. 내 안의 문제를 먼저 해결하지 않고서는 어떤 외부적인 축복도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아는 자의 기도인 거죠.
내 안의 문제를 먼저 다룬다는 점이 마지막 네 번째 이야기와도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할 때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그 중심에 바로 말씀과 기도가 있었다고 분석하고 있네요.
네, 바울은 에베소의 두란노 서원에서 무려 이 년 동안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토대 위에서 기도하고 안수할 때 사람들이 성령을 체험하고 삶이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났다고 기록되어 있죠. 여기서 핵심은 말씀과 기도가 분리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다는 지적. 이게 굉장히 날카롭게 느껴집니다. 마치 내가 원하는 물건 목록을 산타클로스에게 읊어주는 것처럼요. 내 소원, 내 계획, 내 바람이 기도의 중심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런 기도는 본질적으로 자기중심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내 계획을 이루어주는 도구로 전락시킬 위험이 있죠. 하지만 말씀과 함께하는 기도는 그 순서를 완전히 뒤집습니다. 먼저 말씀을 통해 듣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인지, 그분의 뜻과 계획은 어디에 있는지, 그분은 무엇을 기뻐하시고 무엇을 슬퍼하시는지 배우는 거죠.
아, 기도가 말하기 전에 듣기로부터 시작된다는 거군요. 일방적인 독백이 아니라 쌍방향 대화가 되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기도를 대화로 바꾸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먼저 듣고 이해하게 되면 내 기도의 내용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내 욕심을 구하던 기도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기도로 바뀌게 되죠. 하나님, 제 뜻대로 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당신의 뜻에 제 삶을 어떻게 맞춰나갈까요? 라고 묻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의 사역의 능력이 나타났던 이유입니다. 그의 기도는 그의 뜻을 관철시키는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풀어놓는 통로였던 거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것. 그것이 말씀과 함께하는 기도의 핵심이군요. 정말 중요한 원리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볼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정말 다른 네 가지 색깔의 기도를 만났습니다. 자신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적을 위해 기도했던 아브라함의 중보기도, 세상이 무가치하다고 여기는 이들을 끌어안았던 예수님의 축복기도, 외부가 아닌 자기 내면을 향했던 이스라엘 백성의 회개기도, 그리고 자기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바울의 말씀 기도까지.
이 네 가지가 보여주는 기도의 전체 그림은 무엇일까요?
이 네 가지 사례는 기도가 결코 머릿속 생각이나 어떤 정해진 형식에 갇힌 추상적인 행위가 아니다. 이걸 분명히 보여줍니다. 기도는 삶의 구체적인 상황 속에서 매우 능동적이고 역동적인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죠. 다른 사람의 짐을 대신 짊어지고 중보, 연약한 이를 끌어안아 축복하며 안수, 스스로를 낮추어 뉘우치고 금식, 하나님의 뜻을 배우며 구하는 말씀, 그런 실천적인 행위인 셈이죠.
오늘 이야기를 쭉 나누면서 어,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네 가지 기도가 단순히 그냥 별개의 옵션이 아니라 어쩌면 한 사람의 영적 여정 속에서 서로 연결되는 하나의 흐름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요.
오, 아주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먼저 바울처럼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듣는 기도에서 시작하는 거죠. 그분의 뜻을 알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기준 앞에서 나의 부족함과 죄를 깨닫게 되고요. 그러면 느헤미야의 백성들처럼 진실한 회개의 기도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아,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철저한 자기 성찰과 회개를 통해 깨끗해진 마음은 나를 판단하고 정죄하던 시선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내 안에 교만이 무너지니까 비로소 다른 사람의 아픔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아브라함처럼 나에게 해를 끼친 사람까지도 긍휼히 여기면서 중보하는 기도가 가능해질지도 모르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이 깊어지면 자연스럽게 예수님처럼 그 중에서도 가장 약하고 소외된 이들에게 시선이 머물게 되지 않을까요? 그들을 끌어안고 진심으로 축복하는 기도로 나아가는 거죠. 말씀에서 시작해서 회개로, 중보로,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가장 낮은 곳을 향한 축복으로 이어지는 하나의 순환인 셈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나는 지금 이 기도의 여정 어디쯤에 서 있을까요? 그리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해 오늘 나에게 필요한 기도의 모습은 이 네 가지 중 무엇일까요? 그 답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직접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아내를 누이라 속인 비겁한 침묵 뒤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아비멜렉에 임할 때 주님은 허물 많은 아브라함을 선지자라 부르시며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리라 하셨네. 나의 유익보다 타인의 생명을 먼저 생각하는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가 죽어가는 집을 살리니 사랑을 담은 기도가 가장 강력한 능력이 됩니다. 내 기도가 삶이 되고 삶이 기도가 되어 하늘 보좌 움직이는 기도의 실제를 보내 중보의 마음과 사랑의 손길로 금식의 통회와 말씀의 능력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으로 나아가리.
아이들을 꾸짖는 제자들의 거친 목소리 너머 예수님은 가장 작은 자들을 곁으로 부르셨네. 천국은 이런 사람의 것이라 축복하시며 그들의 머리 위에 손을 얹어 안수하며 기도하셨네. 힘 있는 자들의 화려함보다 낮은 자의 순수함, 소외된 영혼을 위해 손을 펴서 빌어주는 기도, 그것이 우리 구주 예수님이 보여주신 기도의 실제라네. 내 기도가 삶이 되고 삶이 기도가 되어 하늘 보좌 움직이는 기도의 실제를 보네. 중보의 마음과 사랑의 손길로 금식의 통회와 말씀의 능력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으로 나아가리. 들려오는 율법 앞에 영혼의 민낯이 드러날 때 이스라엘 백성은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었네. 음식보다 귀한 것은 하나님의 용서와 인자하심이니 낮 사분의 일은 말씀을 읽고 사분의 일은 자복했네. 나의 욕망을 비우고 하나님의 마음을 채우는 것, 눈물로 씨를 뿌리는 금식에 기도가 머물 때 무너진 언약이 회복되고 새 생명이 싹트기 시작하네. 에베소 두란노 서원에 가득 울려 퍼지는 복음 바울의 강론 속에 하나님의 뜻이 밝히 드러나네. 내 생각의 나열이 아닌 말씀과 함께하는 기도, 성령이 비처럼 임하여 방언과 예언이 터져 나오네. 말씀의 뿌리 위에 기도의 꽃이 피어날 때 에베소의 우상은 무너지고 주의 이름 높아지니 말씀에 붙들린 기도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라네. 중보로 생명을 살리고 안수로 약한 자 축복하며 금식으로 마음을 찢고 말씀으로 성령을 구하리. 형식이 아닌 실제로 관념이 아닌 능력으로 주와 소통하는 기도의 사람 되게 하소서.